제한속도 60입니다. 블박차는 60보다는 좀 빨랐어요. 원본은 없지만 그래도 어떤 내용인지는 보이긴 합니다. 중앙분리대가 있습니다. 블박차 갑니다. 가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어, 알았어.
자, 오, 예, 다시 여기서요.
어,
자, 쭉 녹색 신호에 쭉 가는데, 아, 여기 중앙분리대 넘어왔어요.
알았어.
그리고 중앙분리대 넘어오는데 맞은편 차의 불빛 때문에 안 보였대요. 맞은편에서 오는 차, 예, 그렇네요. 요보다 조금 더 전에는 여기서 넘는 부분이 원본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여기 희미하게 보이네요. 여기. 요때는 안 보이겠죠? 안 보이고, 이때 거리가 몇 개인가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 될까 말까. 이게 매우 중요하죠. 처음에 보이는 순간, 그때 내 차의 거리, 이때 시속 60을 지켰으면 피할 수 있겠느냐 없겠느냐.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칸이 채 될까 말까. 네 칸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세 칸 좀 넘습니다. 그럼 여기가 시내니까요. 저거 차선 하나 공간하고 8m입니다. 그럼 한 20, 한 30m 채 안 돼 보이는 것 같아요. 물론 더 정확하게 하려면 도로교통공단에서 여기 처음 보였을 때 여기서 떨어져 내려오는 거 안 보이겠죠? 예, 여기 다 처음 보일 때. 원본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자, 이것이 제한속도 60이고요. 제 차 속도는 65에서 한 70 정도 됐습니다. 상대가 중앙분리대 뛰어넘어왔고요. 저는 반대 차선에 라이트 때문에 안 보였는데요. 다시 한번 과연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쭉 가고 있는데, 우와! 자, 2번 사고. 과연 블박차한테 잘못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투표해 보겠습니다. 블박차 잘못 없다는 의견이 58%입니다. 잘못 조금 있다는 의견이 42%입니다. 60 지켰으면 피할 수 있나요? 자, 60을 지켰으면 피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예, 이때 보이네요. 요 조금 더 전에는, 이때는요, 지금 딱 넘어 내려왔네요. 요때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근데 저 맞은편의 차량 불빛 때문에 보일까요? 그리고 저기 사람이 이렇게 넘어온다는 걸 예상할 수 있을까요? 이때쯤. 이때는 세 칸밖에 안 돼요. 하나, 둘, 셋.
앞에 뭐가 있는 거를 피하는 거하고요, 예상치 못해서 툭 떨어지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르겠죠. 아, 이거 운전자의 잘못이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억지로 옳지, 여기에 딱 보이는 그 순간, 조금 전에 요때로부터 하면은 아, 60 지켜서면 충분히 멈출 수 있는 거 아니야? 정지거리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볼 가능성도 있겠지만, 근데 맞은편에 차량 불빛 때문에 여기 탁 넘는 거 안 보이고, 요거 지금도 저거 으악! 예, 아, 저거, 아, 이거요. 이렇게 하세요. 혹시 경찰관이 경찰에서 범칙금 부과하겠다 그러면 저 즉결 심판 받겠습니다. 즉결 받아보세요. 이거 블박차 잘못 있다고 보기, 아, 이럴 때도 블박차 잘못 있다고 해야 될까요? 속도가 좀 빨랐던 거, 60보다 좀 빨랐던 거, 그게 과연, 물론 속도는 지켜야 됩니다. 그러나 60을 지켜서도 피하기가 매우 어려워. 예, 60을 지켜서 과연 멈출 수 있겠느냐, 못 멈추겠느냐. 완전 딜레마죠. 그리고 블박차가 속도가 더 빨라서 더 크게 다쳤다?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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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2주 진단밖에 안 나왔어요. 이번 사고 즉결 심판 가보시고요. 즉결에서도 만약에 운전자 잘못 있다 그러면 정식 재판 청구해서 예, 법원의 판단 받아보십시오. 자, 이거. 저는 이런 사고는 블박차가 제한 속도보다 조금 빨랐던 거, 네, 그것은 변론으로 하더라도 변론으로 하기로 하고, 아, 블박차 운전자에게 잘못이 없어야 옳지 않겠는가. 여러분들도 58%, 여러분들이 똑같은 상황 되더라도 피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블랙박스로 보니까 아, 저거 왜 못 피했어? 예, 42% 저거 왜 못 피했어? 하시지만, 그러나 현실적으로 저런 상황이 되면은 과연 피할 수 있을까요? 무단횡단, 목숨을 건 도박입니다. 블박차 속도가 좀 더 빨랐더라면, 그리고 옆으로 핸들을 빨리 틀지 못했더라면, 그랬으면 저 무단횡단자 어쩌면 2주 진단이 아니고 영원히 이 세상과 이별할 수도 있었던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